반갑습니다, 구독자님들. 최서진 인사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코인으로 정말 큰 돈 벌 수 있을까요? 언제쯤 내 삶에도 빛이 찾아올까요? 저는 그 마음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저 역시 수많은 실패와 좌절들을 겪어왔으니까요. 누군가는 태어날 때부터 선택받았습니다. 금수저로 태어나 실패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가 무한한 사람들. 하지만 우리 대부분은 그렇지 않죠. 한 번의 실패는 버틸 수 있어도 두 번의 실패는 다시 일어서기 힘든 현실. 그래서 우리는 늘 도전할 여유조차 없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렇다면 답은 한 가지뿐입니다. 남들과는 다른 길을 찾는 것. 그리고 지금 그 길이 열리고 있습니다. 바로 엑스알피입니다. 엑스알피는 지난 몇 년간 에스이씨와의 소송으로 수많은 비판을 받았지만 이제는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법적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글로벌 금융 인프라와 다시 연결되고 있고 기관 자금의 진입 통로가 활짝 열렸습니다. 이미 해외 은행, 송금 네트워크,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프로젝트와 협업을 하며 실사용 코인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죠. 단순히 가격이 오르내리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온 세상을 바꿀 새로운 금융 질서가 시작이 되는 순간에 엑스알피가 가장 앞에 서 있다는 사실, 그 기회는 누구에게나 열려있지만 잡는 사람만이 변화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저 역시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다만 조금 더 귀 기울이고 조금 더 넓게 시야를 봤을 뿐입니다. 구독자님들, 우리 세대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기회는 지금 이 자리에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엑스알피, 이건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경제적 자유를 향한 열쇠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지금부터 시작할 이 이야기를 가슴에 담아두시기 바랍니다.
수백억대 투자금을 모아 가로챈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오 년 동안 가상자산, 코인과 관련한 불법 행위로 발생한 피해액이
투자를 하려면 종잣돈이 필요할 텐데
가상화폐에 대한 관심들이 많다 보니까 이걸 악용한 사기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수사기관을 피해 중국으로 밀항하려다 지난달 붙잡혔는데요.
시드머니를 불려주겠다고 이야기해놓고 왜 갑자기 이런 내용을 보여주는 건지 아마 의아하시고 궁금해하실 겁니다. 그 이유는 앞서 보여드린 내용처럼 가상화폐 파는 순진하게 투자를 해서 수익을 벌고자 하는 우리 같은 사람들을 어떻게든 등쳐먹으려고 하는 악질 세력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걸 아마 다들 어느 정도는 알고 계실 겁니다. 앞서 뉴스에서 보여드린 내용들 말고도 이천이십 년 십이월 얼랏코인 사태는 아마 많은 분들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해당 코인은 상장 후 팔십여일간 매일 사 퍼센트 정도씩 꾸준히 오르면서 최고점 기준 이만 이천 원까지 상승을 하는 기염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사일 오후 네 시 삼십 분 이만 이천 원에서 단 일 분조차 안 되는 시간 만에 삼백오십 원으로 무려 구십구 퍼센트 가까이 급락을 했으며 해당 코인의 공식 텔레그램을 얼려버리고 잠수를 타버린 전형적인 scam 코인의 모습을 보여주었죠. 티오코인 사건도 있었죠. 이천이십일 년 유월경 티오코인 운영사 대표인 수트와 아프리카티비 몇몇 비제이들 사이에 투자계약 관계가 있음이 드러나면서 아프리카티비 방송 시청자들을 대상으로 불공정 선침해를 시도한 것이 밝혀지며 어마어마한 파장이 불었습니다. 루나코인 사태 역시도 빼놓을 수는 없죠. 위에 말씀드린 사례들은 그래도 시총이 크지 않은 비교적 위험한 코인들이었다면 루나코인은 무려 전세계 코인 시총 팔 위였던 거대한 코인이었죠. 한 개에 십만 원에 달했던 메이저 코인이 단 한순간에 일 원조차 되지 않는 수준인 마이너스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 퍼센트까지 극단적으로 붕괴를 한 사건, 아마 너무나도 유명하기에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이로 인해서 가상화폐판이 어마어마하게 휘청거리면서 암호화폐판의 리만 브라더스라고 불릴 정도의 대공황 사건이었죠. 이것 외에도 에스에스코인 위너스 코인게이트, 진도지 코인, 소스원 코인 등등 각종 scam 코인들이 판을 치는 게 이 코인판의 현실입니다. 솔직히 화가 나지 않나요? 우리는 정당하게 열심히 밤이며 낮이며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폭염이건 한파건 매일매일 누구보다 성실하게 노동을 하며 그 노동의 값진 보상으로 얻게 된 소중한 그런 자산이잖아요. 하지만 자본주의 시장에서 우리 같은 서민들이 벌어오는 자산만으로는 한평생을 내 가족과 경제적 자유를 얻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없다는 걸 깨닫고 이 피와 땀이 담겨져 있는 자산을 조금이라도 불려보고자 누가 주식으로 큰 돈을 벌었다더라 해서 주식도 투자해보고 누가 땅을 사서 대박을 쳤다더라 해서 땅이나 부동산도 해봤지만 오히려 내게 남겨진 건 손실뿐. 정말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이것저것 찾아보다 알게 된 익숙하지도 않은 코인, 처음에는 무서웠으나 끝없이 올라가는 것을 바라본 뒤 용기 내 시작해본 코인 투자. 하지만 결과가 어떻습니까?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대부분의 구독자님들은 코인으로 큰 수익을 벌어 마음 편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게 아닌 손실을 보셨거나 물려 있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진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겁니다. 저 역시도 똑같았거든요. 주식으로 큰 손해를 봤었고 그걸 메꾸고자 대출을 받아 다시 투자를 했지만 돌아온 건 빚더미. 코인으로 눈을 돌려보기도 했지만 결과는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매일매일 술로 지새우고 세상을 탓하며 정말 끔찍한 생각도 했었습니다. 하루하루 정신은 피폐해져만 가고 더 이상 삶의 의욕을 잃어갔었죠. 하지만 세상엔 죽으란 법은 없더라고요. 수년간 주식과 코인을 투자를 해오면서 알게 된 지인이 제게 손을 내밀어 주었습니다. 그분께서 제게 인터넷 주소와 아이디, 비밀번호를 하나를 알려주셨는데요. 해당 사이트에 들어가니 로그인 화면이 나와서 그분이 알려주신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해보았는데 로그인을 해보니 이런 화면이 뜨더라고요. 화면에는 일 급 기밀이라는 사진이 올라와 있는 게시글이 보였는데요. 아마 저 날짜는 게시글을 올린 날짜인 것 같습니다. 화면을 아래로 내리면 무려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게시글이 올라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죠. 게시글의 내용이 궁금해서 여기에 있는 게시글들 중 삼월 이일에 올라와 있는 게시글에 들어가 봤는데 해당 게시글에는 솔레이어라는 코인을 삼월 오일에 매수를 해서 오월 사일에 매도하라는 내용이 짧게 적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코인을 찾아보니 때마침 업비트에 상장이 되어 있는 코인이길래 차트를 켜서 확인을 해봤는데 솔레이어는 삼월 오일 이후 최저점이 천백 원이 채 되지 않았으나 매도 시점인 오월 사일에는 무려 네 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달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청산을 한 직후 주가가 폭락을 한 모습을 볼 수 있었죠. 저는 이걸 보고 정말 너무나도 충격적이어서 그 전에 있는 게시글도 찾아 확인을 해봤는데요. 해당 게시글은 작년 십이월 십일일에 올라온 게시글이었고 아하 토큰을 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오일에 매수를 해서 일월 십일에 매도를 하라는 게시글이었습니다. 역시나 차트를 확인해보니 무려 두 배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죠. 또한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삼일 게시글에는 알파쿼크를 시월 삼십일에 매수를 해서 일월 구일에 매도하라는 게시글이었고 알파쿼크는 무려 여덟 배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가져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수많은 코인들로 분기별로 막대한 수익을 가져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이트에서 해당 내용을 접하자 저는 솔직히 좀 이게 뭔가 싶었거든요. 막말로 좀 많이들 들어보셨잖아요. 주식이든 코인이든 작전을 하는 세력들은 존재를 한다는 것을요. 실제로 뭐 기관이다, 외국인이다, 혹은 뭐 검은머리 외국인이다, 뭐다 하면서 작전 세력들이 가격을 좌지우지하며 주가의 등락을 조절하는 걸 저흰 수없이 봐왔죠. 하지만 실체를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저 내가 운이 없었나? 라는 생각을 하며 이상할 정도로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너무나도 힘든 상황을 수없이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에 있는 이 내용들을 확인을 한 저는 우리가 이길 수 없는 싸움을 하고 있구나 라는 허탈함이 온몸을 지배를 했죠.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 저는 이미 큰 빚을 지고 있었고 삶의 의욕조차도 상실해버린 상황인지라 이 사이트의 진위 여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당장 피폐해진 내 삶을 정상으로 돌이키고 싶은 마음 뿐이었어요. 제 손에 들려있는 마지막 자금, 정말 있는 돈 없는 돈, 친구들과 지인들에게까지 빌려가며 만들어낸 단돈 오천만 원, 진짜 마지막 기회다 생각을 하고 투자해보자는 생각이 들었고 정말 이 돈마저도 잃게 된다면 제 인생은 끝이라 생각을 하고 새로운 게시글이 올라오길 기다렸습니다. 얼마나 지났을까요?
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일 드디어 새로운 게시글이 올라왔습니다. 해당 게시글엔 카이토라는 코인을 오월 이일에 매수를 하고 오월 이십팔일에 매도하라는 짧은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정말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제 전 재산을 투자를 했고 입술을 뜯어가며 몇 주를 기다렸죠. 그리고 저는 믿을 수 없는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이 사이트가 진짜들이 모여있는 곳이라는 걸 확신할 수 있었죠. 무려 세 배, 아니 세 배가 넘는 수익을 달성하고 만 겁니다. 제가 가지고 있던 마지막 비상금이 오천만 원이 무려 일억 오천만 원이 넘어 있었고 저는 다시 삶의 희망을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게시글을 기다리고 있는 와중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간 제 영상을 보고 제 영상에서 위로를 받으시던 어쩌면 저와 비슷한 상황에 처해 계신 구독자님들, 아니 어쩌면 저보다도 더욱더 힘든 상황에 직면해 계신 제 소중한 구독자님들이 떠올랐습니다. 어찌 보면 그들에겐 저처럼 제게 손을 건넨 지인이 없는 정말 절박하고 절망적인 상황에 놓여 계실 수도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 그런 제 구독자님들에게도 해당 정보를 공유해드린다면 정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 영상을 만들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두 번 다시 없을 기회입니다. 제 삶을 돌려주고 제게 살아갈 희망을 준 정보를 구독자님들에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게시글은 칠월 이십일일에 올라온 게시글이며 코인을 팔월 십팔일 이후에 영 점 오 달러 부근에서 매수를 해서 팔월 이십사일 사 달러 부근에 매도하라고 적혀 있는데요. 단 칠 일 정도 만에 무려 여덟 배 그 이상 상승할 것이라고 적혀있는 이 코인을 구독자님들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너무나도 안타깝게도 해당 코인을 이 영상에서 바로 공유해드릴 수 없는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지만 제가 그간 수많은 영상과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려고 영상을 제작을 해서 공유를 해드렸었는데 해당 정보들을 악용을 해서 금전적인 요구를 취한다던가 멤버십 가입 유도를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생겼다는 제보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이 코인을 영상에서 공개를 하는 것이 아닌 정말 제 구독자님이신지 아니면 악질업자로 분류가 된 블랙리스트인지 확인을 한 후에 해당 정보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유받는 방법은 간단하니까 지금부터 좀 집중해 주세요. 화면에 번호 보이시죠? 해당 번호 공일공 오팔사육 구삼일오, 공일공 오팔사육 구삼일오 해당 번호로 인생이라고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요. 정말 간절하신 인생을 바꾸고 싶은 구독자님이신지 아니면 그저 해당 정보를 이용을 해서 금전적인 이득을 취하려는 악질업자인지 확인을 하는 작업을 거친 후 바로 정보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는 절대로 해당 정보를 빌미로 금전을 요구하거나 멤버십 가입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 같은 서민들의 희망을 좀먹는 그런 짓 절대 하지 않아요. 그 기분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으니까요.
그러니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팔사육 구삼일오, 공일공 오팔사육 구삼일오 이 번호로 인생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부디 제 영상이, 제 정보가 구독자님들의 삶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돼서 저녁에 잠이 드실 때 걱정 없이 잠이 드실 수 있게끔 아침에 개운하게 기침하실 수 있는 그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하루도 즐거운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